외면하지 마. 그냥 와서 먹어줘. 올까? 고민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만났던 그 오리, 온도가 영하 십 도까지 가기도 했고 제 근처를 계속 서성이던 그 오리, 마음에 쓰여가지고 사료를 준비했어요. 가보겠습니다. 주말이라 확실히 사람이 많은 느낌이네요. 도림천이 진짜 산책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물도 있고 여기 이 두 친구가 저번에 제가 봤던 그 친구들이 아닐까 싶거든요. 사람들 없는 좀 구석으로 좀. 그때 그 오리 친구 봤던 자리가 여긴데 여기 없는 거 보니까 다른 데 있는 것 같아요. 얘들아, 나도 돈 벌어야 되니까 미안하다. 꼭 찾아볼게. 아, 먹이. 어? 먹는 것 같다. 다시 한번 좀 멀리 뿌려볼까? 공격하는 줄 알고 놀라서 튀는 것 같은데. 제가 좀 멀어지니까 와서 먹거든요. 친해지고 싶다. 귀여워. 발 구르는 것 봐요. 저 작은 발로. 바닥에 떨어진 거 주워 먹는 것 봐. 진짜 너무 귀여워. 집에 데려다 키우고 싶다. 물가에 나오니까 더 예쁘네. 오, 날갯짓까지. 음, 일상 속 힐링 아닐까 싶어요. 그래도 여기까지 가져왔는데 잘 먹어주니까 너무 고맙네요. 잘 먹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이네요. 고맙다, 우리 친구들아.
음. 얘네들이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네요. 는 거짓말이고요. <laughs> 먹는 것만 봐도 그냥 힐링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아 잘 있어. 다음에 또 올갱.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오리도 있네요. 이 친구한테 한번 줘보고 싶은데 먹이를. 있습니다. 잘 먹네. 잘 먹어줘서 고맙다. 아이고 잘 먹어라. 배고팠나 보구나. 우리 다시 간다. 와, 진짜 빨리 먹는다.
저놈을 줘야지.
저놈이야?
순놈, 순놈이 멋있지.
어. 아, 여기가 암놈이고 저기가 순놈이에요?
아직도 몰라?
네, 저 몰라요.
야, 그런데 그걸 밥을 줘?
네, 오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거는 쌍쌍하게 댕겨.
아, 쌍쌍을 다녀요?
그럼.
그, 여, 여기가 암놈이고 저기 검은 게.
요거 순놈이고, 순놈이, 무조건 순놈이 멋있어.
아, 순놈이 좀 무서워요.
멋있다고.
아, 그래요. 아까 멋있어요.
색깔도 그렇고.
아, 그럼 이게 암놈이군요?
그래.
어, 네.
꽁도 순놈이 멋있어.
어, 진짜요.
쟁기. 암놈은 조그맣고.
오, 제가 한번 멀리 던져볼게요. 물속에 떨어졌네? 오, 오리랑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새?
네.
새하고 이것도 새지. 새도 물고.
어,
다 이건 날아다니는 거 다 새야.
오. 저 참새랑 친해지고 싶은데 참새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참새?
네.
그 먹이 주면 되지, 먹이.
근데 참새 볼 수가 없어요.
보라매 공원 가면 많아.
아, 보라매 공원이요?
그 할아버지는 계속 가면은 계속 주니까
네. 네.
도망가지도 않고 날라와서 가만히 먹어.
오, 보라매 공원 가봐야겠다. 감사합니다.
그 저사촌들이 맨날 쌀 갖다 놓으니까
음, 참새도 이거 주면 먹겠죠?
참새 쌀 먹, 모르지, 이제 뭐.
아, 쌀이요? 챙겨 가봐야겠네요. 제가 쌀 또.
잘
<laughs> 아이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 왜가리나 여기 저기 그런 거는 좀 잘 안 먹고 못 잡아.
네. 선생님, 그러면은 여기 흰색 그거, 어,
어, 아까, 아까 봤어? 그 대가리에 뚫다치
얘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데요?
많이 왔어. 먹을 거 있다고.
그니까 많이 왔네요.
얘는 뭐 엄청나게 주워 먹으면 도망가지도 않고.
그니까요, 얘, 얘는 진짜 대단 키우고 싶다. 야, 점점 몰려드네.
다 알고 쫓아.
간다! 이야,
아, 다 날라가.
오. 얘들아, 그냥 내 앞으로 와주면 안 되냐?
편하게 날라오네.
오, 점점 더 온다. 와. 야, 오리가 이렇게 빨리 움직인다? 얘네들이 점점 더 모이네? 아니, 얘들아, 여기 있어. 여기 있다고. 와, 너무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도 올라와 주니까 고맙다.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야, 쫓아내네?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진짜 많이 온다. 가족이 잘했네.
진짜 빠르다.
저 순놈은 왜? 순놈들은 헛짓하고 있대. 빨리 먹어요.
그니까요.
저기다 던져주세요.
잘 안 먹더라고요. 음. 싸워, 싸워. 얘들아, 싸우지 마. 뭐가 순놈이고 뭐가 암놈이에요?
저 순놈 저 이쁜 거, 저 어, 진하고 머리 파란 대가리, 파란 거.
대가리가
아, 아, 파란 게 순놈이구나.
사용해줘. 응, 예, 예, 이게, 이거, 이거, 얘네들은 암놈.
이거 암놈. 오.
암놈이 아니야.
이게 암놈이라고 이게.
근데 꼭 같이 다녀요.
엄청 많아.
그러네. 조그맣게 다니다니 걔네들이 컸나 봐.
어, 어, 어. 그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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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 새끼가 이게.
네, 그놈이 컸나 봐.
저 중도 안 됐어. 저 그게 다도 얼마 안 돼.
오리로 하나 되는 마음.
어, 그거 다 해버리네.
안녕하세요.
가까이 왔다.
절대 안 싫어.
얘는 진짜 잘 주워 먹네. 가까이 와가지고. 올라왔구나. 먹어라. 잘 먹네. <laughs> 강아지 먹고 싶어? 먹을래? 강아지야? <laughs> 강아지 먹고 싶은가 봐.
그럼 먹겠다고.
이거 먹어, 먹어. 어, 먹어, 먹어. 이거 먹어도 되나? 근데? 먹네, 잘 먹네. <laughs> 강아지가 안 가려고 해요. 이, <laughs> 귀여워. 따뜻하다, 혓바닥이. 잘 먹네.
가자 먹었으니.
이 친구 이름 뭐예요?
이름?
네.
다보기, 다보기.
다복이.
예.
다복아, 안녕.
다보기 가자.
저거 잘 가.
가자 먹었으니까 가자, 이놈아.
저거 잘 가.
이 녀석아. 아이고.
다복이 안녕.
빠이빠이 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깨깨.
음, 잘 먹어주니까 좋다. 귀여운 오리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어. 간다. 아주 잘 먹습니다. <laughs> 귀여워요. 오늘 파티하자. 깨깨. 외면하지 마. 그냥 와서 먹어줘. 올까? 고민하는데? 고민하자. 그냥 와서 먹어. 너 괜찮아. 와서 먹어. 안 오겠지? 아이고, 잘 먹어라. 얘들 싸우진 말고. 음. 싸우진 말음, 얘들아. 먹어.
비둘기는 안 와요?
네, 비둘기는 안 오는 것 같아요.
아주 낫다고.
네.
이런 건 손 가지고 아주 말도 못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오리는 얼마나 이뻐, 이거.
맞아요. 오리 진짜 이뻐요. 저 친구는 언제 주는지 기다리는 것 같거든요? 아이고, 잘 먹네. 싸운다, 싸워.
오리들도 경쟁이 치열하구나. 사는 게 다 똑같구나. 얘네 혼자 싸우고 있네. 근데 너도 먹어. 잘 먹네. 싸운다, 싸워, 싸워, 싸워. 이거 가려고 앞에 기다리는 거 보소. 간다? 얘는 자꾸 왜 앞에 있어? 어쩌라고? 오리들아, 나 다음에 또 올게. 그때까지 건강하고 귀여운 오리들 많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저기 있는 친구들도 먹을지 궁금하네요. 개무시한데요? <laughs> 오리들이 친구들 다 불러오고 잘 먹어주니까 진짜 너무 행복한데요? 준비한 보람이 있다. 보람의 공원 참새? 거기 가봐야겠다. 참새 진짜 너무 사랑해서 너무 귀엽거든요. 같이 힐링하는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